안양 만안구 안양동 삼성 래미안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02년에 삼성물산이 준공한 아파트로 총 17개, 동 1998세대 규모입니다. 101동 27층 중 2201호는 24평 남서향 물건으로 안양역 초역세권에 안일초등학교를 품은 단지입니다. 감정가는 6억 3,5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5억 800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6억 8천만 원에서 7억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찰은 8월 19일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에서 진행됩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엔 아무도 등재되어 있지 않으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배당을 요구한 상태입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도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역세권과 학세권을 갖춘 우수한 입지에 시세 대비 낮은 최저입찰가로 진행되어 매력적이나 관리비 체납 및 배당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